사랑제일교회의 목사 전광훈 씨가 서부지법 난동 사건의 배후로 지목되어 구속 전 피의자 신문을 받기 위해 서울 서부지방법원에 출석했습니다. 전 씨는 혐의를 전면 부인하며 서부지법 사태는 미국에서 알았다는 주장을 펼쳤습니다. 서부지법 사태는 전광훈 씨의 지도하에 윤석열 전 대통령 지지자들이 법원에 난입하며 발생했습니다. 이는 지난해 일월 십구일로 법원 청사에서 건물과 집기를 부수고 경찰을 폭행하는 등 큰 혼란을 초래한 사건입니다. 전 씨는 자신의 지지자들이 집회를 마친 후 일어난 난동과는 무관하다고 주장하며 좌파 정권의 정치적 탄압이라고 반박했습니다. 그는 국민저항권을 주장하며 법치주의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법치주의와 사회의 갈등을 드러내며 종교가 사회적 갈등의 원인으로 작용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범종교개혁시민연대는 전 씨의 즉각 구속을 촉구하며 법치 회복의 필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전광훈 씨의 구속 여부는 향후 법치주의와 사회적 갈등 해소에 중요한 분수령이 될 수 있습니다. 그의 구속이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종교적 권위를 이용한 또 다른 폭력 사태가 우려됩니다.